셀러의 선택. 성공을 위한 한 수, 지금 시작합니다.
오 위입니다. 알뜨리 야자 매트는 두툼하고 튼튼해 색상도 화사합니다. 배송 후 금방 말라 형태도 잘 잡힙니다. 강력 추천. 사 위입니다. 야자 매트로 마당길을 쉽게 관리하고 풀이 자라지 않게 해보세요. 비에도 강하고 디자인도 훌륭해 너무 만족스러워요. 빠른 배송도 장점입니다. 삼 위입니다. 청마켓 야자 매트는 튼튼하고 적절한 사이즈로 만족스럽습니다. 배송도 빠르고 고정핀도 제공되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추가 구입 예정입니다. 이 위입니다. 가성비 좋은 야자 매트를 구매해 부모님 집 앞 환경을 개선하세요. 설치 간편하고 배송도 빠릅니다. 할인 쿠폰으로 저렴하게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강력한 두께와 안정성 덕분에 잡초 걱정 없는 아름다운 마당을 만들어주는 야자수 매트. 활용성과 품질이 뛰어나 기분 좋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